우승컵이 전달되겠습니다.
자, 잘했어요.
금메달이 전달되겠습니다. 자, 체력 적어주시겠어요? 자, 은메달이 주어집니다. 체력, 네. 박수 좀 쳐주세요, 박수 좀. 네. 초등학교 일 부 조종초등학교의 우승기와 우승컵과 금메달이 수여되고 있습니다. 그래요. 예. 직접 교장 선생님께서 조종초등학교 선수에게 우승컵과 은메달을 수여해 주십니다. 네.
제가 네 골 넣어서 우승의 주역이 된 게 기뻐요.
지금처럼 지하, 자기 하는 일에 충실하고 그냥 성실하게 공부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
또 아이들이 조직력을 높이기 위해서 전국대회를 갖다가 많이 나갔습니다. 삼 연패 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. 그래서 내년 후년까지 우승을 해서 저희 우승기를 가져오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.
프리킥 상태에서 제가 어, 찼는데 골대로 들어가서 매우 기쁩니다.
다음은 고등부 시상식입니다. 준우승컵이 전달됩니다. 가평고등학교의 우승컵이 전달됩니다. 다음으로 우승컵이 전달되겠습니다.
지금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계속 대회를 나왔는데 삼 학년 돼서 삼 년 만에 우승해서 정말 기쁘고요. 오늘 정말 행복해요.
꾸준히 열심히 연습했는데 준우승해서 아쉽고 후회 없는 경기에서 만족합니다.
설악고 화이팅!